UFC 페더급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가 최근 폭스 스포츠 오스트레일리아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다음 경기에 대한 두 가지 옵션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토푸리아는 라이트급으로 올라가 두 체급 챔피언이 되겠다는 계획을 언급해왔는데요. 그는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싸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건 내가 하고 싶은 일이고 유에프씨도 이미 알고 있어. 하지만 결국 결정은 유에프씨의 몫이지. 그들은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많은 경험이 있어. 그래서 만약 그들이 내가 백사십오 파운드에 남아 벨트를 방어하기 원한다고 한다면 아마 그렇게 할 거야. 하지만 백오십오 파운드로 올라가도 괜찮다고 한다면 기꺼이 그렇게 해야지. 또 토푸리아는 다음 페더급 타이틀 방어전의 상대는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되는 거냐는 기자의 질문에 그래, 만약 내가 백사십오 파운드에 남게 된다면 그보다 더 자격 있는 도전자는 없어. 그에게 rematch를 줘야 해. 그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어. 물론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지만 말이야. 개인적으로는 볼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다시 싸우고 싶지 않지만 우리가 다시 맞붙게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미 잘 알고 있어 라고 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푸리아는 개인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건 백오십오 파운드로 올라가는 거야. 나는 내가 두 체급 세계 챔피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이슬람은 훌륭한 파이터이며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pound for pound 일 위의 남자야. 하지만 내게는 내가 세계 최고의 파이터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왜냐하면 내가 그보다 훨씬 낫다는 걸 알고 있거든 이라며 자신의 야망과 의지를 드러냈습니다.